안녕하세요, 비밀이야입니다. 오늘은 홍콩 센트럴에 위치한 랜드마크 만다린 오리엔탈 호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늘 음식과 술만 보여주던 채널에서 벗어나 여행지에서 만나는 호텔도 가끔씩 소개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 얼마 전 홍콩 출장에서 묵었던 랜드마크 만다린 오리엔탈 호텔을 선정했습니다. 랜드마크라는 여러 개의 쇼핑몰이 이어진 몰 안에 위치한 호텔로 이 안에 열다섯 개의 미쉐린 스타가 있을 정도로 미식의 중심이며 쇼핑에 최적화된 최상급 호텔, 편안했던 룸과 다채로운 조식, 그리고 숨겨진 hidden bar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랜드마크 만다린 오리엔탈 호텔의 프리미어 룸입니다. 거실이 있고 welcome drink, 그리고 옷장, 이렇게 double bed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욕실이 있습니다. 혼자 쓰긴 너무 크고 좋은 방이네요.
오, 열립니다.
랜드마크 만다린 오리엔탈 호텔의 일 층에 있는 모 바가 있는데 그 바 안쪽에 이렇게 숨겨진 에, hidden bar가 있습니다. 여기 이름이 뭐라고?
피디티, Please don't tell.
피디티, Please don't tell. 아, 좋네요. 에, 제가 바를 잘 가지 않아요. 술이 약해서 에, 바를 잘 가지 않습니다. 아주 가끔 가는데 오늘 한번 호텔에 왔으니까 와봤습니다. 또 한국인 매니저분도 계시네요. 저는 저는 Please don't tell 하겠습니다.
패딩턴, 패딩턴 좋아요.
아까 들어오니까 거의 세 시 반 넘, 넘도 거의 뭐 그래서 이게 뭐 옮겨서 컴퓨터 옮기고 하니까 네 시더라고.
맞아요. 다 끝났지.
그러니까 뭐 자려고 했는데 뭐 잘 수도 없어.
못 자는 거야.
<laughs>
Hey, yes, can I get the sparkle?
제가 여기 와서 보면서 느낀 게, 지금까지 홍콩의 local 음식을 먹으러 다닐 때 되게 좋은 위치가 웰링턴 스트리트에 있는 버터플라이 웰링턴 호텔에 많이 묵는다. 거기 가면 주변에 뭐 완탄, 뭐 고기국수, 뭐 오래된 노포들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뭐 다이파이동이라든지 노천 식당들, local의 모든 음식이 모여있다. mid-level 에스컬레이터도 있어서 다니기도 좋고. 제가 되게 놀라운 걸 봤는데 이 여기가 지금 랜드마크라고 하는 몇 개 건물이 모인 쇼핑몰 뭐 하여튼 그런 형태인데 여기에 미쉐린 별 개수가 열다섯 개라는 얘기를 봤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 이 정도로 집약된 공간이 있을까? 여러 면에서 fine dining을 즐기기에는 랜드마크 건물 자체가 정말 최적의 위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요번에 한번 경험을 해보고 갈게요. 여기에 이제 시그니처 칵테일들을 하나씩 시켜봤습니다.
Cheers.
뭘 말하지 말라는 거야? 아, 저는 아까 방에 갔다가 그냥 무슨 생각을 해봤냐면, 제가 늘 묵는 호텔하고 여기하고 진짜 뭐 가격 차이가 네다섯 배 날 텐데 혼자 왔으니까 뭐 굳이 이런 데 묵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다가 돈의 차이가 뭐 별 의미가 없는 수입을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laughs> 생각이 네, 제가 들었습니다.
그러네요.
순간적으로 살짝 딤섬의 일종인 창펀을 이렇게 형상화해서 약간의 rice roll 같은 거를 해서 만든 스낵입니다. 핫도그가 몇 가지가 있는데 뭐 뉴욕 dog, 뭐 니폰 dog, 뭐 심지어 Korean dog 여러 가지가 있는데 Typhoon Shelter라고 태풍을 피하는, 그게 이제 비풍당이라는 그 음식의 기원, 그런 거의 기원이죠. 그래서 Typhoon Shelter dog이 있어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아, 이거를 여기 넣어야 되나?
아니, 안 넣어도 돼요. 괜찮아요. 좀 달아지긴 하는데 근데 이미 달아서.
요거 dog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
맛있어.
맛있습니다. 엠버보다 맛있는 거 아니야? <laughs> 사실 바에도 이런 약간 엣지 있는 음식들이 한두 개 몇 개 있어야 되는 것 같긴 해.
맞아요.
어, 맛있어.
어, 엠버에서
한 입씩은 드셔보자. 진짜 맛있어.
좀 이따가.
자, 저는 이제 여기 랜드마크 만다린 오리엔탈 호텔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뭐 뷔페식은 아니고 선택해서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룸에서 이렇게 먹는 것도 가능한 것 같아요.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이렇게 다 하나하나씩 주문하게 돼 있습니다. I want uh, orange juice and croissant.
Orange juice, yes. Croissant, yes.
The egg, yeah, yeah, okay.
Yes, you want, how would you like your fried, boiled, scrambled?
Uh, uh, uh scrambled, yeah, yeah, and the baked bacon, yeah, yeah, okay.
Scrambled egg, yes, and the side. Baked bacon, certainly. Any food allergy or no?
Nothing, yeah, yeah.
Certainly.
랜드마크 만다린 오리엔탈 호텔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위치겠죠. 센트럴에 아주 좋은 위치에 있어서 공항에서 오는 홍콩 역에서도 가깝고 센트럴의 쇼핑의 중심에 있습니다. 건물 자체가 랜드마크라고 하는 그 안에 있어서 이 안에서 뭐 쇼핑을 하기도 좋고 근처에 걸어서 가까운 거리에 쇼핑할 것도 많고, 미식의 측면에서 보면 이 랜드마크 자체에 미쉐린 스타가 열다섯 개가 된다고 할 정도니까 더 말할 필요도 없겠죠. 이 호텔 칠 층에만도 별이 일곱 개라고 합니다. 나가면 로컬 음식 먹을 수 있는 곳까지 걸어서 오 분, 십 분 내에 대부분 다닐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되게 큰 장점이고, 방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 단점을 얘기하자면 일단 뭐 당연히 가격이 높은 부분이겠고, 이 정도 가격대 호텔이라고 생각하기 전망이 너무 없다. 그러니까 건물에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 만다린 오리엔탈은 뭐 바다도 보이는 방이 있을 것이고, 그렇지만 여기는 전망은 전혀 없어서 어떻게 보면 뭐 방에 있을 때 커튼을 쳐놓고 생활을 해야 되는 점이 뭐 이렇게 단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위치나 이런 것들이 뭐 좀 상쇄하고도 남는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특히 혼자 여행할 때는 이렇게 숙소에 큰 비중을 두지 않습니다. 방에 많이 안 있기도 하고. 근데 갈수록 저도 나이 들면서 조금씩 <laughs> 그 숙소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힘드니까 방을 조금 더 이제 편하고 좋은 걸 하려는 시, 생각은 자꾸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저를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망이 있는 숙소를 많이 잡아요. 호텔에서도 좀 돈을 더 주고라도 전망 있는 방을 선택을 하고, 그 부분은 이제 살짝 아쉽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오면 만다린 오리엔탈 한번 묵어볼까 생각 중이에요. 블루베리 요거트가 처음에 나왔습니다. 일반 요거트 아니고 상당히 건강하고 고급스럽게 만든 요거트네요. 어, 막간을 이용해서 숙소를 어느 지역에 잡으면 좋을까 하기 전에 홍콩의 지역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홍콩은 크게 홍콩 섬하고 어, 구룡반도 카오롱하고 나눠져 있습니다. 원래는 이 섬만이 홍콩이었어요. 카오롱 반도 쪽은 홍콩이 아니었습니다. 조금 뭐 역사적 배경을 설명하면 저도 뭐 정확하진 않아요. 이거는 제가 그냥 고등학교 때 세계사 시간에 삼십 년 전에 배운 기억을 되살려 보는 거니까. 아편전쟁에서 이제 청나라가 영국한테 지고 홍콩 섬을 할양합니다. 처음에 난징조약이죠. 그러다가 이 차 아편전쟁이 터져요. 몇 년 뒤에 베이징 조약을 맺어서 구룡반도까지 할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원래 중국이었던 곳이죠. 물론 홍콩섬도 중국이었지만 그 시기하고 역사적 곡에 조금 다르다. 조식이 약간 코스식으로 나오니까 아마 하여튼 어색하긴 하네요. 예, 크로와상이고 이거는 보르디에 버터입니다. 그 모양도 그렇게 또 따라 했네. 그 다음에 세 가지 잼을 줬습니다. 다시 얘기를 이어가면 구룡반도 카오롱 쪽에 가면 서민 주거지가 좀 많기도 하고 중국 느낌이 좀 더 많이 나고, 센트럴 물론 해안가 쪽에 집중돼 있지만 영국 느낌이 좀 많이 난다 하는 건 그런 약간의 차이가 있어서 그럴 수 있다, 뭐 그렇게 생각이 들고, 뭐 저도 뭐 전문가는 아니니까 어디까지나 <laughs> 고등학교 때 세계사 시간에 배운 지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처음 홍콩 여행 오는 사람들 카오롱, 특히 침사추이 쪽에 숙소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관광을 한다 하는 건 아무래도 그쪽에 좀 더 볼거리가 있고, 뭐 야시장을 간다든지 뭐 Symphony of Light를 본다든지 스트리트 푸드를 먹는다든지 그런 것들이 뭐 침사추이 쪽하고 쿠룡 쪽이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다니기도 편하고.
특히나 아이와 함께 오면 그쪽은 대부분이 평지입니다. 그래서 유모차 끌고 다니기나 그런 것도 좋고, 그래서 그쪽에 숙소를 잡으시기를 권해요. 바다 전망인 곳들도 더 많고. 근데 홍콩을 자주 오시는 분들, 특히나 저처럼 이제 미식여행을 오는 분들은 저는 무조건 센트럴을 추천합니다. 센트럴 쪽에 잘 알려진 뭐 노포 음식점들도 많고 파인 다이닝 이런 뭐 미슐랭 스타라든지 이런 곳들도 센트럴 쪽에 좀 더 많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식여행 오는 분들은 저는 무조건 센트럴 쪽에 숙소를 잡으시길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제 여기는 대부분 다 언덕으로 돼 있고, 그래서 좀 다니시기 불편할 수는 있어요. 뭐 나이 드신 분들이나 아이가 있는 분들은 이제 그런 점을 좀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센트럴 중심부에 숙소를 보통 잡아요. 쇼핑을 하거나 파인 다이닝 즐기기엔 조금 더 이쪽이 좋은 것 같아요. 센트럴 바운더리 내에서 숙소를 잡으면 된다. 빵, 버터, 잼, 뭐 맛, 맛은 뭐 솔직히 지금 뭐 할 말이 없습니다. 뭐. 오렌지 주스를 먹으니까 갑자기 스페인을 가고 싶네요. 스페인에 진짜 바로 짠 오렌지 주스 미친 맛이죠, 거의 진짜. 와, 여기 와서 로컬도 다니고 지금 다이닝도 가고 하고 있는데, 역시 저는 유튜브 하는 것도 다이닝이 좀 맞는 것 같아요. 로컬은 가서 할 말도 잘 없고 자리도 좁고 뭐 하여튼 찍기가 되게 어렵고 불편한 상황이에요. 최소한 두 명, 세 명이라도 있으면 이렇게 자리 확, 공간 확보라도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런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어쨌든 빨리 한 명을 데리고 다녀야 될 것 같은. 예전에 일 년에 한 번 내지 많으면 두 번씩 왔던 것 같은데 이제 일 년에 뭐 한 두 번 정도는 오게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좀 더 이제 뭐 로컬도 다니고 할 수 있지 않을까. 한국에 잘 없는 컨텐츠 위주로 보여드릴 거예요. 홍콩에서 그런 식당들 위주로. 뭐. 자, 이제 나왔습니다. 이게 scrambled egg하고 sourdough bread, 그 다음에 베이컨입니다. 하나하나 확실히 퀄리티하고 엣지는 있다. 어. 제가 지금 호텔 얘기하는 이유가 있죠. 뭐 사람들이 되게 많이 물어봐요. 뭐 먹는 것만 하지 말고 호텔 리뷰도 좀 해달라. 뭐 비행기에서 비즈니스 주로 타니까 사실 뭐 비즈니스 클래스 기내식이라든지 이런 거 얘기다. 근데 사실 저 기-, 비즈니스 기내식 잘 안 먹습니다. 뭐 맛없어서 안 먹는다 이런 거보다 그냥 맛있지는 않죠, 사실. 뭐 하여튼 그래서 마-, 잘 먹는 편은 아니에요. 리뷰를 하기가 쉽지 않다. 유튜브 자체를 잘 모르고 시작하기도 했고, 그래서 놓고 찍고 막 이렇게 하고, 저 나레이션 늘 다는 것도 어색해서 지금 뭐 요런 스타일로 계속 하다 보니까 비행기 내에서 이거 고정하고 뭐 하는 것도 어렵고, 아무튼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예. 저 같은 나이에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하는 거 진짜 어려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나이 들어가면 좀 보수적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아니 뭐 정치 성향의 얘기가 아니라 그냥 모든 일에 매사에 보수적이 돼요. 뭐 사람 만나는 것도 보수적이 되고, 하는 것도 익숙한 걸 좋아하게 되고, 나이 들어서 새로운 뭔가를 한다는 게 진짜 쉽지가 않아요. 아, 언젠가 한번 얘기했는데 유튜브도 뭐 제가 큰 거창한 목표가 있어서 시작한 건 아니에요. 어쨌든 컨텐츠를 만드는 입장에서 블로그를 시작을 했고 어느 정도 위치에 올랐고, 뭐 인스타그램 가볍게 했는데 그것도 어느 정도 하고 있고, 유튜브가 어느 정도 대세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 유튜브를 안 할 수는 있죠. 근데 그러면 다음 플랫폼은 나는 절대 진출하지 못한다. 블로그 시대에 이렇게 뭐 잘 운영하고 뭐 그랬던 분들 중에 이제 인스타그램 세대 적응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고, 유튜브를 시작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십만이 좀 몇 년 있다 되고 뭐 삼십만 되고 뭐 계속 해왔던 소개하는 거 그냥 이렇게 하는 거죠. 어, 여러 가지 뭐 제안이 들어와서 뭐 검토는 해보고 있는데 뭐 사실 대부분 안 한다. 뭐 그거 뭐 해서 뭐 하겠어요. 뭐 그거 얼마 받는다고 뭐 돈 내고 먹고 내 맘대로 말하는 게 제일 속 편해요. 뭐 솔직히 제 취향이 아니에요. <laughs> 그 자체가. 해외 가면 호텔 조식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뭐 나가서 먹을 게 없는 데면 모르겠는데 대부분은 뭐 로컬에 뭐가 있기 때문에 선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일본 료칸, 네. 당연히 주변에 먹을 것도 없고, 저는 원래 아침형 인간이라 회사 출근을 일곱 시쯤 합니다. 뭐 그냥 습관이에요. 뭐 어렸을 때부터 아침 여섯 시에 테니스 옛날에 레슨을 해서 초등학교 때부터 뭐 중학교 때까지, 고등학교도 기숙사에 있으면서 뭐 나중에 뭐 군대도 가고 뭐 하여튼 지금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뭐 여섯 시쯤 전에 일어나는데 뭐 아침에 그래서 이런 여유를 잘 즐기진 않죠. 뭐 출근해서 뭐 사무실에 있고 뭐 그러니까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저는 며칠만 하면 이거 <laughs> 지루하고 심심해서 이렇게 못 삽니다. 예.
홍콩에서 파인 다이닝과 쇼핑을 즐기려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는 호텔, 더 랜드마크 만다린 오리엔탈 호텔입니다.